아따 먹고 이거 또 내 없으니 내 욕하고 있네?
뭔 소리? 오늘 장준우님이 야만용사 사냥 끝판왕 알려준대서 기다리고 있구먼유.
오늘 빌드명은 바로 사기저하 분리 빌드입니다.
그냥 따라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잘 따라해보세요.
보자, 머리, 소용돌이 치는 울부짖음, 어깨, 히드라의 아귀, 몸통, 깨어진 진노, 바지, 몰아치는 눈, 주무기, 철의 엄니, 사자의 갈기, 보조무기, 약속된 일출, 갈라진 유산.
어이 거기 빨랑바다 안 적고 뭐 하는겨? 잉? 이대로 정수 세팅을 일단 허고잉.
다음은 사용 기술입니다. 주기술은 찢어발기기, 1번 기술은 질주, 2번 기술은 분리, 3번 기술은 광전사의 진노, 4번 기술은 사기저하. 이렇게 세팅해주세요.
광전사의 진노 세팅하고 4번은 사기저하 세팅 완료. 주기술은 찢어발기기. 어디 어디 보자. 일단 기술 세팅까지 따라서 완성을 했고요. 다음은
이번엔 정복자인데 정복자는 학살자로 선택하고요. 약화, 찢기, 오염, 증폭된 보호막, 희망을 선택해주세요.
따라가기 바쁘네요. 학살자 선택 먼저 해주시고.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장준우님은 이런 걸 대체 어떻게 알아낸 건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러고 보니 수상하긴 하네요. 블리자드나 디아블로 이모탈 관계자인가 살짝 의심이 들긴 하네요. 그렇지 않고서야 하나부터 열까지 시시콜콜한 이런 디테일을 알 수 없을 건디? 의심할수록 더 의심이 짙어집니다요.
준우님, 이제 야만용사 사냥 빌더 완성인가요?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는데 바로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는 눈의 연호의 6세트와 B2의 충동 2세트, 이것으로 스치기만 해도 쓰러지는 제 야만용사 사냥 빌드업 완성입니다.
액세서리는 일단 도깨비불을 녹여서 모양만 맞춰서 세트로 맞췄고요. 어차피 인생은 실전, 바로 필드로 나가서 실전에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작위 던전인가요?
네.
내가 당신을 지키겠소.
걸음이 좀 느려진 듯한데요.
엘브의 왕자가 이 저주받은 영역 어딘가에 있다.
그건 액세서리 옵션에서 이동속도 증가가 다 빠져서 그래요.
그의 가증한 영혼을 안식에 들게 할 때가 됐군.
악세는 차차 좋은 옵션 붙은 걸로 바꿔야 할 듯해요. 지금은 좋은 게 없어서 그냥 구색만 맞춰서 하고 있는 거라서.
그냥 뛰어다니기만 해도 몹이 죽으니 사냥도 아주 편하고 데미지도 장난 아니게 빵빵 들어갑니다요.
으흐흐흐. 오늘 밤 필드에 몹이 남아나질 않겠는데? 크하하하. 장준우표 사냥 세팅 강추.